안녕하세요. 김진경의 쉬운 코드 찬송가 악보집을 소개합니다. 쉬운 코드 악보집은 새 찬송가에서 이백 곡을 선정하여 쉬운 조표로 바꾸어 흰 건반만으로도 칠 수 있는 다장조 육십 곡, 샵이 하나 붙어있는 사장조 구십 곡, 플랫이 하나 붙어있는 바장조 사십 곡과 열 곡의 성탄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멜로디와 기본 코드 위주로 아주 쉽게 피아노를 연주 또는 반주를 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멜로디와 함께 연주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손으로 멜로디를, 왼손으로 코드를 치시고, 멜로디 없이 반주를 하실 때에는 오른손으로 코드를 누르시고 왼손은 코드의 근음을 치시면 됩니다. 책의 앞쪽에 코드 사전을 보시면 오른손으로 코드를 칠 때와 왼손으로 코드를 칠 때 각각 어울리는 코드의 자리를 정리해 놓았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채널 소리능 파워로 접속하셔서 한 곡 한 곡 동영상으로 배우실 수 있으십니다. 바라옵기는 쉬운 코드 찬송가 악보집을 통해서 각각 찬송가 가사에 담겨있는 그 의미들을 잘 묵상하셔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진심으로 찬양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 한 곡 한 곡이 여러분들의 곡조 있는 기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